지난 1월 말 스위스 다보스에서 개최된 세계경제포럼에서는 기존의 주주 자본주의 대신 기업의 공익적 책임을 중시하는 이해관계자 자본주의가 강조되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기업들은 영리 추구가 아닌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것을 요구받고 있는데요. 바야흐로 기업이 착해져야 하는 시대라 하겠습니다. 기업이란 무엇일까? 국어사전을 보면 우리말 발음은 같지만 한자 뜻은 다른 두 가지의 기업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업으로 사전적 의미는 영리를 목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조직체를 말합니다. 다른 하나는 흔히 기업가 정신을 이야기할 때 차용되는 기업, 즉 업을 일으키다라는 뜻으로 영리 목적이 명시되지 않은 단어입니다. 최근에는 혁신 능력을 강화해 영리라는 기업의 본연의 목적을 추구하되 그 과정에서 또 다른 가치, 예를 들어 고객 가치나 직원 가치, 사회적 가치 등을 창출하려는 기업의 노력들이 돋보이기도 하는데요. 이에 따라 주목받게 된 개념이 소셜 임팩트라는 것입니다. 사회적 충격 혹은 영향력을 뜻하는 이 말은 단순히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가 아니라 어떤 긍정적 영향력이나 변화를 만드는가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에서 사회적 평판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소셜 임팩트 기술 기업인 기브위드의 CIO 테레사 쉬버는 지난 2월 포브스 기고에서 근래 10년 동안 기업에 대한 엄청난 분노들은 특정 사회적 또는 환경적 문제에 대한 기업의 태도로 인해 발생했다고 하면서 목적 중심의 비즈니스 시대의 기업은 고객과 기업 이미지 모두에서 확실한 소셜 임팩트 스토리텔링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소셜 임팩트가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미 2004년부터 KMAC에서는 이러한 소셜 임팩트, 즉 사회적 가치를 비롯해 혁신 능력과 주주가치, 직원가치, 고객가치, 이미지 가치까지 6대 가치 영역을 지표화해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다양한 임팩트를 측정하는 조사를 시행해 왔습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기업 전체의 가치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조사 모델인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이 바로 그것입니다. 올해로 17년째를 맞는 이 조사는 산업계 간부진과 증권사 애널리스트, 일반 소비자 등 무려 13,555명을 대상으로 97개 산업에 약 870여 개 기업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여 그 결과를 토대로 전체 산업을 망라한 올스타 30대 기업과 각 산업 최우수 기업인 산업별 1위 기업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올스타 30대 기업으로는 삼성전자, LG전자, 유한양행, 유한킴벌리, 현대자동차, 카카오, SK하이닉스, 포스코, 신한은행 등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와 이해관계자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지속 가능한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제언을 했는데요. 첫째, 과감한 혁신과 변화를 통해 불확실성을 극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기존 방식에서 벗어난 과감한 혁신과 이로 인해 누구나 몸소 느낄 수 있는 변화를 이끌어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둘째, 다양성과 자율성에 대한 존중으로 창의적 조직 문화를 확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다양성과 자율성을 존중하는 문화가 구성원의 창의성을 증대시키고 업무 만족도와 몰입도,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셋째, 기업 시민으로서 이해관계자들의 요구에 사회적 가치 창출로 응답해야 한다고 강조하는데요. 기업의 역할은 주주를 넘어 이해관계자들의 요구에 부응하는 것으로 변모하고 있고, 따라서 기업 시민의 일환으로서 경제적 가치 창출뿐 아니라 고객은 물론 협력업체, 지역사회, 국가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요구하는 여러 가치를 충족시킬 때 기업은 지속 성장과 생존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조사를 총괄하고 있는 KMAC 오경석 본부장은 존경받는 기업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의무가 됐다며 오늘날 기업은 존경받는 기업을 실현해 이해관계자들의 가치를 극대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면서 존경받는 기업은 고객을 위한 진정한 가치 실현을 위한 지름길이자 위기를 극복하고 초우량 기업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열쇠라고 강조했습니다.